우리 앞뒤 좌우 바라보시면서 함께 인사 나눠보시죠. Happy New Year. 아이, 죄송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 이제 이천이십삼 년을 맞이했습니다. 우리가 아쉬움 가운데 여러 가지 뭐 하고 싶었던 거 못한 것도 있고요. 또 소망한 것 이루어지지 않은 것도 있는 이십이 년이었지만 아쉬움을 뒤로 하고 이제 이천이십삼 년을 맞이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을 맞이한 지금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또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아쉬움보다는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그 은혜가 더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대가 있었으면 좋겠고요. 소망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기억하실런지 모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십이 년으로 넘어가는 그 시점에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함께 나누었던 말씀이 있습니다. 어, 뭐 여러분들 기억 속에는 저 먼 <laughs> 얘기가 좀 있었었습니다. 당연히 한 해가 지나갔고 송구영신 예배 드렸으니까 말씀이 있었겠죠. 그때 제가 예배를 드리면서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의 예배가 회복되어야 된다고요. 어, 코로나 시점이어서 비대면 예배였기 때문에 더 그런 얘기를 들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바른 예배, 하나님의 바른 예배라는 큰 주제를 가지고 이천이십이 년 한 해를, 어, 오십이 주를 예배했었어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삼은 이후에 현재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예배가 아담과 하와 이후에 모든 세대, 모든 인류에게 요구되었고 또 행해졌던 하나님과 교제하는 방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게 예배예요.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그 온전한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실 일들을 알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예배가 하나님과 우리가 교제하는 것이라고 해서 그 안에 내 생각이 포함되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이 하나님께 예배한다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맞춰져 있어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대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대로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영광 가운데 받으시는 거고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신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아무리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하지만 그 예배가 하나님과 상관없는 것은 없다는 그것은 결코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될 수 없어요. 오히려 우상을 섬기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예배를 드림에 있어서 장소나 뭐 시간이나 방법이나 이런 것들은 큰 의미가 없어요. 정말 중요한 거는 예배자의 믿음과 그 믿음의 행함이 더 중요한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얘기하신 거죠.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된다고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요, 찬송가를 몇 번 부르는지, 사도신경 하는지 안 하는지, 광고가 앞순서에 있는지 뒷순서에 있는지 그런 거에 더 큰 관심을 보입니다. 심지어 그러한 것들이 어, 이단을 판별해내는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물론 어, 일반적인 성도들에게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그러한 것들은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한 것들은 단순하게 밑반찬에 불과합니다. 아시죠? 식사할 때 반찬은요, 밥에게 부족한 영양분을 채워주고 다양한 맛과 또 식감을 더하여서 식사를 즐겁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찬이 있으면 좋고 어, 감사하지만 없다고 문제되진 않죠. 간장만 찍어 먹어도요, 요즘에 죄송합니다, 저는 간장만 찍어 먹는데 요즘 간장만 찍어 먹어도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또 그게 영양분이 되기도 합니다. 반찬이 세 가지든 열 가지든 상관없어요. 요즘 집에서요, 오첩 반상 내놓으라고 하면 욕 먹습니다. 아시잖아요. 세 가지든 다섯 가지든 열 가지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맛있게 먹으면 그만인 거죠. 예배도 그래요. 하나님의 바른 예배라는 것과 그 예배로 나아가는 예배자들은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다른 모든 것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을 도와주는 도구에 불과해요. 찬송도 그래요. 기도도 그래요. 말씀도요. 그 자체로 능력이 있는 게 아니라 그 안에 하나님의 역사심이 있을 때 능력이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바라보세요. 지금 내 눈에 보이지 않아도, 내 손에 잡히지 않아도 여전히 나와 함께하고 계시고 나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렇다고 여러분 찬송 안 해도 된다, 기도 안 해도 된다 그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찬송과 기도를 통해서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예배 가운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바른 예배자로 온전한 예배의 자리로 나아갔을 때 우리는 진짜 그리스도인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바른 그리스도인이요. 그렇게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의 삶 가운데 다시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낼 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은 단순하게 교회를 다니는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사람이에요. 그리스도의 사람은 또 단순하게 그리스도 옆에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삶을 그대로 살아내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에요. 즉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며 그 말씀을 나의, 사, 나의 삶에서 그대로 살아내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포기하고 내려놓아야 할 게 너무 많아요. 물질이나 명예나 권력 같은 것들, 목숨과도 같이 여기는 것들 내놓아야 되겠죠. 아니, 어쩌면 진짜 예수님처럼 목숨을 내놓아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셨어요? 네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얘기하셨어요. 내 십자가를 지고 너 따라와라가 아니라 네 십자가를 지고 네가 따라와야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자기에게 주어진 나의 십자가가 무엇이 되었던 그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그 십자가가 단순하게 아 우리가 짊어져야 될 무게의 짐 정도로만 생각하지 마세요. 십자가는 죽음입니다. 다시 말해서 생명을 내놓고 나아가는 거예요. 그게 십자가예요. 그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 죽으셨잖아요. 나도 내게 있는 그 십자가를, 십자가 위에서 우리가 죽어야 되는 거예요. 왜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니까요. 몇 년 전에 교회를 개척하기로 결단하고 존경하는 어른 목사님을 찾아가서 인사를 하고 지혜를 구했어요. 목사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리고 저의 교회 이름을 더 바른 교회라고 정했어요 라고 얘기했더니 목사님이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마치 다른 교회는 하나도 바르지 않은 교회처럼 들린다고요. 니네 교회만 바르지? <laughs> 라고요. 다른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을 것 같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조심스럽게, 정말 조심스럽게 말씀드렸어요. 정말 말씀처럼 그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목사님. 어떡하죠? 그런데요, 목사님, 간판 이미 달았어요. 그랬어요. 간판 달아서 비싼 돈 주고 달아갖고 더 이상 어떻게 할 방법이 없다고 제가 그랬어요.
돌아오는 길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우리 교회가 세상의 모든 교회보다 더 바른 교회는 아니에요. 그럴 수도 없어요. 하지만요, 어느 교회보다 하나님의 바름을 찾아가기에 진심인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 교회는 많아요. 이 땅에 그리스도인들은 너무나 많아요. 하지만요, 모두가 다 건강하진 않아요. 세상의 유익과 만족을 위해서 타협하기도 하고요. 심지어 그것이 교회 성장을 위해서 옳다고 말하는 사람도 또 있어요. 물론 세상적으로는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요, 하나님께서도 그걸 원하실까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더 바른 교회는 하나님의 그 공의를 찾아가며 하나님의 그 공의를 드러내는 교회가 되겠노라고 다짐하며 어, 목사님과 헤어져서 돌아왔어요. 그렇게 벌써 사 년이라는 시간 동안 하나님의 길이 아닌 것을 포기하고 오직 하나님의 공의를 바라보며 지나왔습니다. 물론 그러한 결단 속에서 여러분, 불안함이 없는 거 아닙니다. 걱정과 근심 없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살아가면서 발버둥 치면서 몸부림치면서 근심 걱정 없겠어요? 예수 믿고 어, 모든 근심 다 내려놓으세요. 모든 예수님 믿으면 다 해결돼요. 뭘 해결이 돼요? 예수님 믿어도 해결 안 되는 거 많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하나님의 바름을 따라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공의를 선포하며 나아가야 되는 그 길이 모든 것을 포기해야 되는 길이라면 기꺼이 그렇게 살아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그게 하나님의 바른 그리스도인이니까요. 때로는 손해도 보고요, 때로는 힘듦도 있고요, 때로는 괴로움도 겪겠지만 그 일들을 통해서 우리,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내 안에서 다시 시작될 수만 있다면 기꺼이 그 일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고 예수님의 삶을 그대로 살아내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살아야 됩니까? 성경은요, 우리에게 아주 명쾌하게 직접적으로 말씀해 줍니다. 십오 절이 그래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 말씀이요. 다시 한번 읽어보죠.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아멘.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반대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매우 수학적이죠. 일 더하기 일은 이예요. 이 빼기 일은 일이에요. 아주 수학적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우리가 어떻게 구분할 수 있습니까? 답은 간단하죠. 어떻게 구분해요? 계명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를 보면 돼요. 예수님이 확실한 기준을 제시해 주신 거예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반드시 예수님의 계명을 지킨다고요. 결국 이 땅에서 예수님을 믿는 진짜는 누구입니까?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고, 그 사람을 예수님도 사랑하시고 그에게 나타내실 거라고 선언하고 계셔요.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이십일 절 말씀에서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이곳 가운데 임재해 계시고 크고 놀라운 것들로 역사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드러내는 데 있어서 주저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계명을 지켜 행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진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인 거예요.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선언하셨어요. 그렇게 진짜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당신을 드러내시겠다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바른 그리스도인이라는 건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 행하는 사람이에요. 저는요, 올해 이천이십삼 년 이 한 해가 저와 여러분의 정체성을 다시 확립하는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바른 그리스도인으로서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가는 그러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바울이 갈라디아서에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게 아니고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거라고 고백했듯이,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역사하는 삶이 되는 이천이십삼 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말을 오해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이 역사하신다고 하니까 내 삶에 매일같이 예수님의 기적이 나타나고 매일 행복하고 매일 기쁘고 매일 좋은 일만 생기고 그렇게 삼백육십오 일이 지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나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나를 볼 때마다 정말 예수님처럼 보고 선망의 대상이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 그렇게 안 된다고요. 예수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살아가셨던 그의 삶의 모습이 내 안에서 재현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과도 같은 일들만 재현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 유대인들에게 받아, 받으셨던 그 멸시와 조롱과 고통과 괴로움들까지도 내 안에서 그대로 재현되게 되어 있어요. 그게 힘들어서, 그게 싫어서 그때만큼은 그리스도인이 되기 싫으신가요? 아니요. 그것까지도 감당해야 될 그리스도인의 몫이에요. 왜요? 예수님이 그렇게 사셨으니까.
그렇게 살아가는 게 하나님의 바른 그리스도인의 믿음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먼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담대하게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십시오. 발버둥 치고 몸부림치면서 살아가십시오. 나 혼자서는 그 삶이 힘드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달라고, 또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역사해달라고, 우리 지체들과 함께 그 몸부림에 동참하게 해달라고 여러분 구하십시오. 예수님께서 그 모든 것들 가운데서 이기시고 승리하셨듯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반드시 모든 어려움과 힘듦을 이겨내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바름을 드러내고 그리스도인 된 삶의 모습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교회는요, 더 바른 교회입니다. 그 바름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면 좋을까 하고요. 여러분, 저 요즘에 우리 교회 요즘에 매일 온맘 기도회 하잖아요. 온맘 기도회를 하면서 기도했어요. 몸부림치며 기도합니다. 이 자리에서요. 기도하면서 기도하던 중에 어느 날 하나님이 저에게 말씀하셨어요. 어떻게 해야 그 바른 삶을 살아가면 좋을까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더 바른 교회, 더 바른 그리스도인 되라고요. 여쭤봤습니다. 하나님, 저 더 바른 교회 목사잖아요. 우리 더 바른 교회 지체들이고 식구들이잖아요. 그 그리스도인이잖아요. 지금 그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뭘 어떻게 더 살아가라고요? 그게 무슨 말입니까? 라고 여쭤봤더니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 뒤로 어떤 말씀도 안 하셨어요. 답답해 죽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귀에서는 더 바른 교회, 더 바른 그리스도인 되라, 이 말만 계속 되, 어, 되풀이 되길래 무슨 말씀을 하신 거지 싶어서 종이를 펴고 더 바른 썼습니다. 이렇게도 써보고 저렇게도 써보는데 바른이라는 말을 발음 그대로 영어로 옮겨놓으면요, B A R U N 이렇게 써요. 써놓고 보니까 그 말씀이 명확해졌어요. 이렇더라고요. B는 Bible Church, 성경과 함께하는 교회예요. A는요, Act Church예요. 행동하는 교회. R은 Light Church, 빛된 교회예요. U는요, Under the Cross Church, 십자가 밑에 있는 교회예요. N은요, Necessary Church, 필요한 교회예요.
성경으로 다시 돌아가서 성경 안에서 진리를 발견하고 그 진리를 따라 살아가는 교회가 되라고요. 그 진리가 내 안에서 행동으로 드러나고 나타내어지는 교회가 되라고요. 그렇게 세상 속의 빛으로 어두움을 비춰내는 교회가 되라고요. 힘들고 어렵지만 십자가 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밑에서 내 유익, 내 자랑 다 내려놓고 하나님이 필요로 하시는 교회, 세상이 필요로 하는 교회가 바로 더 바른 교회고 더 바른 그리스도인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 우리 교회를 통해 이루실 일은 명확합니다. 하나님의 바른 교회, 하나님의 바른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먼저 올해는 성경과 함께하는 교회, 성경과 함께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결단합니다. 다시 성경으로 돌아가서 성경 안에서 진리를 발견하고 그 진리를 따라 여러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작년에 우리, 이젠 작년이 되어버렸습니다. 한 해를 어, 날주한 프로젝트, 날마다 주님과 함께라는 프로젝트를 통해서 말씀을 묵상했었어요. 지난 한 해에 우리가 그거를 우리의 삶에서 살아낼 수 있을까 테스트했고 또 그렇게 시험대에 올려봤다면 올해 시-, 여러분께서 각자 우리의 삶에서 그 삶이 실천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물론 그런 삶이 쉬울 수는 없어요. 성경을 습관처럼 읽어야 되고 말씀을 묵상하고 또 성경을 공부하고 이런 것들이 쉽지 않아요. 하지만 여러분, 성경 없이 말씀 없이 어떻게 하나님의 삶을 바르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힘들지만 어렵지만 여러분 한번 해봅시다. 오 개년, 어, 오 주년 계획이에요. 한 해 한 해 한 해 한 해를 만들어갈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고 이 모든 것들을 한 해 한 해 이루어갈 때마다 우리의 삶에 하나하나의 교회들이 쌓여지고 쌓여지면 그것이 우리의 삶에서 그대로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나타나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뒤에 우리말로 돼 있는 데를 읽어볼게요. 성경과 함께. 자, 시작. 성경과 함께하는 교회, 행동하는 교회, 빛된 교회, 십자가 밑에 있는 교회, 필요한 교회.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한 해 한 해를 살아가며 이러한 교회들을 만들어가고 세워져 가기를 소망합니다. 물론 나 혼자 안 돼요. 내 힘 갖고 안 돼요. 내 능력으로 어떻게 이걸 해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가운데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올해 성경과 함께하는 교회, 성경과 함께하는 그리스도인, 결단하고 이천이십삼 년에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한번 그런 믿음 가지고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일들을 기대하면서 기도하십시오.